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3년 9월 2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1장 주제 속죄가 될 것이라. 출애굽기에서 배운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키우실 뜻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 될 만한 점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부패했습니다. 그들은 죄악과 노예의 생활을 오히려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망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시고자 회막을 짓도록 또 지시하셨습니다. 죄악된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자 오래 참으시면서 사랑으로 양육하시는 하나님은 참으로 소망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회막이 완성되면서 출애굽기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회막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해야 할 일을 직접 지시하십니다. 첫 번째 지시는 번제를 드리라는 지시였습니다. 번제를 통해서 속죄가 되어야 이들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번제를 드리라. 번제란 제물을 모두 불살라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통해서 인생들의 죄악됨과 번제로 희생되는 생축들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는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번제를 드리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인생들은 모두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죄 있는 몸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통하여 인생들의 죄를 사하시고 죄가 용서받은 사람들은 비로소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번제는 장차 자신을 온전한 제물로 드릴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둘째, 그리함이 열납되어 속죄가 될 것이라. 번제를 통해서 사람들의 죄가 사함을 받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번제물에 안수함으로써 그 사람의 죄를 생축에게 대신 감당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나갈 때마다 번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죄의 희생의 요구를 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 지신 십자가는 모든 인생들을 위한 영원한 번제였습니다. 영원한 속죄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죄를 인하여 제사 드릴 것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희생양으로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 죄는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더 이상 죄의 짐에 시달리지 마십시오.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십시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하나님께 향기로운 삶이 됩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입니다. 이런 삶은 우리를 기름지고 열매 있고 향기롭게 만듭니다. 당신의 삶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어떤 냄새를 풍기고 있나요? 말씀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우리는 구원을 얻는 자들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주님, 오늘도 내 속에 사시는 주님이 주님이시오니 나를 통하여 주님의 향기를 나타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